안녕하세요, 이유라입니다. 여러분, 아웃백 스테이크에 가시면 어떤 걸 주로 드시나요? 물론 스테이크 종류나 투움바 파스타 같은 인기 메뉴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갔을 때를 생각해보면 공짜로 주는 식전빵이 꽤나 기억에 남았거든요. 일명 부시맨브레드 아시죠? 식사 마치고 나올 때 몇 개 더 챙겨달라고 할 정도로 맛있었던 그 부시맨브레드를 한번 만들어봤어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만들어 보시죠. 자세한 식재료와 레시피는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먼저 따뜻한 물 삼십 밀리리터에 인스턴트 아메리카노 두 개 넣고 커피 원액을 만들어주세요. 카누로 만드셔도 되고요. 저는 요번에 커피빈에서 나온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걸 한번 써봤어요. 뜨거운 물은 반죽 온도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커피가 녹을 정도의 따뜻한 정도면 됩니다. 커피 원액은 잠시 식혀두시고요. 다음으로 믹싱볼을 준비해주시고 전자저울에 올려놓고 식재료들을 계량하면서 넣어주겠습니다. 먼저 찬물 이백십 밀리리터 넣어주시고 인스턴트 드라이이스트 팔 그램 같이 넣어주세요. 이스트가 어느 정도 가라앉으면 흑설탕 삼십 그램을 넣어주세요. 소금도 육 그램 넣어주세요. 처음에 만들어서 식혀뒀던 커피 원액을 넣어줄게요. 꿀 오십 그램도 같이 넣어주시고 휘퍼로 잘 섞어주세요. 설탕이 어느 정도 녹았으면 이제 가루류를 추가해줄게요. 밀가루 강력분 이백오십 그램 넣어주시고 여기에 통밀가루 백오십 그램 추가해주세요. 여기에 코코아 파우더 팔 그램을 추가해주세요. 이제 스탠드 믹서를 이용해서 반죽을 해줄게요. 믹싱볼을 장착해주시고 저속으로 삼 분 정도 믹싱해주세요. 삼 분이 지났으면 실온에 말랑한 버터 삼십 그램을 넣고 중속으로 반죽을 계속해주세요.
이번 레시피는 수율이 꽤 높아서 반죽이 엄청 지른 반죽이에요. 버터를 넣고 오 분 정도 믹싱해 주시고 중간에 믹싱기를 멈추고 십오 분 휴지해줬어요. 반죽 온도 체크하고 그 다음 다시 중속에서 칠 분, 마지막에 저속으로 삼 분 정도 믹싱해줬어요. 제가 이거 손반죽으로도 한번 시도해보긴 했는데 너무 지른 반죽이라서 엄청 오래 걸리고 힘들고 추천하기 힘들 것 같아서 영상에서는 뺐습니다. 너무 어렵더라고요. 혹시라도 손반죽으로 하시려면 물 양을 조금 줄여서 시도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믹싱이 끝났고요. 작업대에 덧가루를 뿌려주시고 반죽을 꺼내서 글루텐 체크를 한번 해봤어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잘 늘어났죠? 둥글게 말아서 믹싱볼에 넣고 랩을 씌우거나 뚜껑을 닫고 일 차 발효를 해주세요. 저는 한 시간 정도 발효해줬고요. 이제 반죽을 꺼내서 가스를 빼주시고 총 무게를 한번 재주세요. 팔 등분으로 나눠주겠습니다. 팔 등분한 반죽을 둥글리기 해주세요. 다 되셨으면 랩이나 비닐을 덮어주시고 십오 분 정도 휴지시켜주세요. 십오 분 지났고요. 이제 성형을 해볼게요.
밀대를 이용해서 밀면서 가스를 빼주시고 이런 식으로 양쪽을 접어서 이음새 부분을 잘 꼬집어서 반죽이 풀어지지 않게 꼼꼼히 꼬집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음새가 바닥에 가도록 해서 손으로 말아서 길게 고구마 모양으로 성형해주세요. 반죽이 단단한 형태는 아니어서 그런지 성형이 조금 까다롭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차분하게 모양을 잡아주면 이렇게 형태가 맞춰지긴 하더라고요. 조금 못생겨도 우리는 홈베이커니까 가족끼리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파는 수준은 안 되더라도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아요. 성형이 다 됐으면 랩이나 비닐을 덮어주시고 이 차 발효해주세요.
저는 오십 분 정도 이 차 발효해줬고요. 엄청 부풀었네요. 반죽 표면에 물을 발라주시고 견과류를 토핑해주세요. 원래 아웃백 버전에서는 옥수수 가루를 뿌려주는데 마트에 가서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구하기가 쉽지 않았고요. 대신에 이렇게 땅콩이나 아몬드 슬라이스를 잘게 부셔서 뿌려주면 식감도 좋고 맛도 좋더라고요. 토핑까지 다 됐으면 백팔십 도로 충분히 예열된 오븐에 넣어주시고 온도를 상하 백칠십 도로 세팅해서 십오 분 정도 구워주세요. 온도와 시간은 오븐에 따라 다릅니다. 구움색을 보시면서 판단해주세요. 다 구워졌고요. 식힘망에 올려주시고 식혀줄게요. 부시맨 브레드는 허니버터를 발라서 먹어야 제맛이죠? 버터 육십 그램에 꿀 이십 그램을 넣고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완성된 부시맨 브레드를 먹어볼게요. 아웃백 버전보다는 좀 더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버전이에요. 단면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이렇게 허니버터를 발라서 먹으면 정말 맛은 똑같았어요. 오히려 부드럽고 말랑한 게 더 맛있는 느낌이었어요. 홈베이킹을 취미로 하다 보니까 별걸 다 만들어 먹는 것 같아요. 가족들도 다 아웃백하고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컨텐츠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